오늘은 새로 출시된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 버전을 이용해 간단히 테스트 이미지를 생성해보고 동일 조건에서 생성한 FLUX 이미지와 간략하게 비교해보겠습니다. 최신 버전의 ComfyUI를 사용 중이라면 모델만 다운받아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를 바로 테스트해볼 수 있습니다. ComfyUI 블로그로 이동하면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 지원 소식과 함께 필요한 모델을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스테이블 디퓨전 본모델과 세 개의 텍스트 클립 모델을 다운받아 각각 ComfyUI Models 폴더의 checkpoint와 클립 폴더로 복사해주면 준비가 완료됩니다. 기존의 FLUX를 사용하셨다면 동일한 클립 모델을 그대로 사용하고 CLIP 모델만 추가로 다운받으면 됩니다. 기본 workflow를 함께 구성해 보겠습니다. Checkpoint 모델에 텍스트 인코더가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브이에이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텍스트 인코더만 따로 로딩해주고 나머지는 일반적인 스테이블 디퓨전 workflow를 그대로 구성해주시면 됩니다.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 버전에서는 세 개의 클립 모델을 사용하기 때문에 각각의 모델에 따로따로 프롬프트를 입력할 수도 있지만 예시에서는 편의를 위해 동일한 프롬프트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블 디퓨전이므로 부정 프롬프트도 작성 가능하며 씨에프지 스케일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샘플러와 scheduler가 제대로 동작하는 것은 아니므로 예시에서는 오일러와 에스지엠 유니폼을 적용해 이미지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이제 간단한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첫 이미지를 생성해 봅니다. 생성 시간은 FLUX 양자화 모델들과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기대보다 첫 이미지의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ComfyUI 블로그에서 확인했던 예시 이미지 프롬프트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구체적인 프롬프트가 입력되자 첫 이미지보다는 확실히 높은 퀄리티를 보여주는데요. 손의 위치나 표현은 조금 어색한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FLUX 생성 이미지와 비교해 보겠습니다. 총 여덟 가지 카테고리를 나눠 비교할 예정이며 모든 이미지는 동일한 프롬프트 및 설정으로 생성하였습니다. 먼저 인체 표현력을 비교해보기 위해 요가하는 여성을 생성해보았습니다. 어려운 동작을 그럴듯하게 표현하는 FLUX와 달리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에서는 인체가 망가지는 모습입니다. 안타깝게도 팔과 다리가 두 개 이상 생기기도 하고 지속적으로 비현실적인 인체가 생성됩니다. 팔과 다리 및 인물의 자세도 문제지만 손과 손가락 표현도 기대에 못 미치는 것 같습니다.
피아노를 치는 이미지 또는 물건을 잡고 있는 이미지 생성을 요청해보면 확실히 비교가 됩니다. 손과 손가락이 사물과 상호작용할 때 Flux가 훨씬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단순히 손을 들어달라고 요청했을 때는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에서도 봐줄 만한 손가락을 그려내지만 여전히 손 자체의 자연스러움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미지 속에 특정 문구를 작성해달라고 부탁해봤습니다. 두 모델 모두 준수하게 글자를 삽입해주기는 하지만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의 경우 알파벳을 조금씩 빼먹은 결과가 조금 더 자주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실사 이미지의 표현력을 비교해봤습니다. 클로즈업 얼굴부터 확대한 눈의 표현 등을 비교해보면 역시 Flux의 표현력이 조금 더 깊은 느낌입니다. 일반적인 인물을 다양한 상황 속에서 연출해보면 역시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에서 조금 더 실사 느낌의 디테일 개선이 필요한 모습입니다. 두 모델 모두 어두운 이미지에서도 디테일을 잘 표현하며 빛과 색감 표현도 우수합니다. 차이점이라면 기본적으로 배경이 흐릿하게 생성되는 Flux와 달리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에서 배경이 훨씬 또렷하게 생성됩니다. 인물의 의상의 색상을 지정했을 때는 두 모델 모두 프롬프트를 정확히 이해하고 이미지에 반영해줍니다. 머리 및 눈동자 색상을 지정해도 color bleeding 없이 잘 반영됩니다. 인물이 아닌 이미지도 잘 생성하는데요. 예시에서는 대표적으로 음식 이미지만 비교해보겠습니다. 따로따로 보면 둘 모두 훌륭하지만 역시 양옆으로 두고 비교하면 Flux의 표현력이 더 우세합니다. 한식도 잘 생성하는지 보기 위해 비빔밥과 불고기를 요청하면 둘 모두 느낌은 비슷하지만 아직 어색한 이미지를 생성해주는 모습입니다. 비현실적인 이미지 생성을 요청했을 때는 어떨까요? 전반적으로 Flux는 현실 이미지 위에 비현실적인 요소를 추가하는 모습이라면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는 현실과 초현실 컨셉을 처음부터 잘 조합하는 느낌입니다. 프롬프트로 이미지 스타일의 변화를 요청한 경우에도 두 모델의 차이가 드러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에서 스타일이 조금 더 잘 반영되는 느낌입니다. 특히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는 정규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아이피 어댑터 등의 기술이 공개되면 스타일 변경 등의 드라마틱한 개선이 이뤄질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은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 모델의 출시 소식을 듣고 간단히 이미지를 생성해보고 Flux와 비교해보았습니다. 기본 모델의 이미지 품질은 확실히 Flux가 우수합니다. 특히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의 경우 손과 발, 인체의 표현이라든지 색감 등에서 조금 아쉬운 모습입니다. 하지만 Flux Dev 모델과 달리 기술적으로 보면 스테이블 디퓨전 삼 점 오 모델은 개선 및 보완이 조금 더 자유롭게 열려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발전이 더욱 기대됩니다. 좋은 모델들이 자주 출시되어 서로 경쟁하는 것은 사용자 입장에서 매우 반가운 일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깊이 있게 사용해보고 정보 공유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